계속 걱정을 하면서 살았어요.
그것도 짧은 시간 안에 성공을 하신 거잖아요. 부자가 되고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다 필요 없어.
음.
종잣돈을 모아야 돼.
종잣돈을 모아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그냥 이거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이 나이에 직장을 다녔으면 사실은 미래를 이제 걱정을 해야 되는 나이일 거라 생각하거든요.
네. 잘렸겠죠.
벌써 잘랐을까요?
아, 네. 그래서 많이 찾아오세요.
그럴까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회사를 다니더라도 결국에는 이게 마지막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성과를 항상 좋게만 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불안해 하시는데 불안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렇죠?
아, 안 불안해요. 그냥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와, 이거에 다 들어있는 것 같다.
네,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래 살고 싶다라는 거에 진짜 다 들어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삶이 좋고 뭔가 더 어렵지가 않으면 계속 살고 싶으시고 이러실까. 그 왜 옛날 왕들이 평생 살려고 좋은 그 세상에서 좋은 거 다 먹고 그러시는 걸 꿈을 꾸잖아요.
네, 아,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정말 왕자시군요.
네, 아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그것보다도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계속 걱정을 하면서 살았어요.
어.
사실, 예, 회사에서 언제나 사실 두려워요.
아, 예전에 회사 다니실 때? 아,
내가 어디까지인가, 어디까지 가는가 하는데, 사실 작아도 내 거를 시작해서 가게 되면 뭐 큰 두려움이 없고요.
그쵸, 그쵸. 음, 음,
돈이 적게 벌릴 때는 적게 쓰면 되고, 예, 많이 벌리면 또 많이 쓰시면 되고요.
어,
그래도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빨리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좋겠어요.
네. 빨리 내가 좋아하는 거를 시작해봐라. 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음.
퇴직하고 하지 마시고요. 예, 회사를 다니면서 정말 제 부탁인데 힘든 거 알아요.
아, 네. 다니면서, 맞아. 아,
그래도 지금 나오지 마시고 거기서 한번 해보시고 그러고 나오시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예.
아, 그건 너무 좋네요. 그 저도 은행 다닐 때 영업을, 제가 보험을 잘 팔았던 이유가 뭐냐면, 딴 사람들은 승진을 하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억지로 하는 거예요. 그 승진 하나 때문에 그 실적을 만들어야 하니까 영업을 했는데, 저는 되게 더 절실한 거죠.
음,
이걸 그만두고 나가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영업을 배워야 된다는 생각에, 네, 그래서 되게 절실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더 한번 해봐야 돼.
음,
이 정도 갖고는 안 돼. 왜냐면 승진하는 정도는 한 40 몇 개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오, 너무 대단하세요.
근데 이거를 끝까지 한번 해봐야 여기 안에 있을 때 저도 이거를 어디까지 내 능력이 도대체 어디까지 성장할지 한번 해보자 갖고 정말 매일매일 팔아보자는 게 목표였거든요.
예, 오. 음, 어.
보험을 매일매일.
우와, 아, 예.
그래가지고 정말 한 20 몇 영업일을 하루도 안 빼놓고 보험을 팔았어요.
네네. 우와.
근데 이게 금액은 오히려 큰 걸 하는 게 쉽지 매일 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아, 근데 어떻게 매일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나름의 뭔가 나름의 목표를 해본 거죠.
예.
그래서 혼자 도전을 그러니까 끝까지 며칠까지 될 수 있는지.
와. 아니, 매일 한 개씩 하는 거 대단한 거 아니에요?
대단한 거예요. 그게 5만 원짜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일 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와. 오, 그럼요.
그 영업일을 안 끊기고 하는 게.
루틴, 루틴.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만약 하루가 끊기잖아요.
루틴화 시키셨어요. <laughs> 네.
근데 영업시간이 막 4시, 은행 문이 막 그 당시에는 4시 반에 문 닫았나?
음, 음.
시간이 막 아까워 미쳐버려요.
아, 그쵸, 그쵸.
오늘 못했는데 그러면 하루가 끝나잖아요.
어.
근데 막 영업시간이 끝나. 그러니까 딴 사람들은 빨리 은행 그만두고 퇴근하려고 하는데 저는 어떻게 고객이 빨리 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고객이 와야지 내가 하나라도 더 말해봐서 확률을 높이니까 고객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하면 너무 즐겁잖아요. 뭐.
되게 힘들어요. 근데 막 입에서 단내가 나요.
<laughs> 네.
화장실 갈 시간도 없어요. 왜냐면 그 사이에 고객이 와가지고 제가 놓칠까봐 화장실을 못 가고 정말 왜냐면 영업 문 닫으면 가잖아요.
아, 그렇네요. 예, 예. 오면 안 되니까. 예. 와. 예, 예.
가면 되잖아요.
예.
화장실을.
음.
그러니까 단내가 나도록 어떻게 4시 반이야.
우와.
안 돼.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래서 정말 문 닫기 가까스로 그래서 나중에는 막 직원들이 과연 오늘도 할까 이런 걸 지켜보는 거예요.
어. 어, 어,
저를. 그런데 영업시간이 거의 끝났어요. 그래서 박 계장이 오늘 못했구나 했는데 한 5시쯤에 한 명을 끝까지 붙들어가지고 5시에 넣고 그러면 사람들이 또 우와 문이 닫았는데도 붙들어가지고 결국엔 해내는구나 막 이렇게 하면 혼자 또 막 어깨가 이래가지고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 은행 안에서 뭔가 그냥 주어진 임무 너 오늘 보험 하나 하고 신용카드 5개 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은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음. 음, 음.
그죠? 그런 성과나 이런 열정을 그거는 되게 다른 차원의 에너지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지 않나요?
네. 아니, 그때 나이가 굉장히 어리셨을 텐데, 도대체 그런 에너지와 그런 그 드라이브가 어떻게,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27, 6 뭐 이렇죠. 집이 망하시니까.
아, 그랬구나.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집이 망하니까 빨리
미안해요. <laughs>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laughs> 집을 일으켜야 돼. 이제 막 이런 절실함이 있는 거죠.
네네네.
출발선이 다르니까.
아, 그렇구나.
만약에 제가 금수저 부모였다면 펑펑 놀았을 것 같아요.
네네. 행운이시네요. 네, 행운이세요.
맨날 맨날 여행 다니고 명품백 사고 데이트하러 다니고 맨날 그랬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금수저 부모가 안 계신 게 더 좋았네요.
그쵸. 지금 생각하니까 오히려 또 그것도 감사한 것도 있더라고요.
음,
그것도 궁금해요. 성공을 꿈꾸시는 분들, 그리고 제가 막 물어보면 어떤 부자 되고 싶냐면 뭐 100억 부자 되고 싶어요, 50억 부자 되고 싶어요, 이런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부자가 되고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아, 네. 제가 그 빅스텝 책을 보고 알게 되는데요. 거기에 보면 이제 소장님이 정의하신 리얼 부자의 개념이 있습니다.
아, 리얼 부자. Big rich잖아요. 리얼 부자가 아니고 저는 현실 부자를 제안을 드린 거고 지금.
아, 아니, 그 real, 리얼. 네, 리얼 부자인데, 전 사실 제가 리얼 부자를 꿈꿔서 리얼 부자가 됐다고 생각하는데, 리얼 부자는 뭐냐면, 먹고 싶은 거 사 먹는데 이렇게 막 계산하지 않아도 되고, 스타벅스 커피 먹고 싶은데 싼 커피 먹을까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이런 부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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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예.
맞아요.
슈퍼카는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자동차는 좀 있으면 다 망가지는 거니까 그냥 그러지 말고 그냥 저는 먹는 거 좋아하니까 먹는 거, 커피 먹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저희 와이프랑 아이랑 해외여행 가는 게 언제나 드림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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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가는 거. 음, 음.
그래서 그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리얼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리얼 부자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뭐 리얼 부자 하려면 저 죄송한데
어떻게, 월급쟁이들은 그럼 어떻게 재테크를 해야 될까요? 월급쟁이들은.
일단 월급쟁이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다 필요 없어.
음, 음.
종잣돈을 모아야 돼.
종잣돈 어떻게 모을까요?
그냥 무식하게 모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저희 남편 똑같은 말씀하네.
예, 그 뭐, 네.
그러니까 종잣돈을 많이 모아보신 분은요, 종잣돈을 모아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그냥 이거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모을 때까지 쓰지 마.
그냥 모으는 거.
그냥 모아.
뭐야, 그러니까.
네. 뭐 막 수익률을 따지고 막 하잖아요. <laughs> 안 돼, 안 되고 제일 좋은 종잣돈을 모으는 방법은 그냥 안 쓰는 거예요.
음. 맞아. 수익률 따지면 안 돼요.
네.
맞아요. 안 쓰고 그냥 무식하게 모으는 것밖에 없어요. 제가 맨날 영상에서 아무리 제가 머리를 굴려보고 경험을 해봐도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 또 하나 이제 팁은 그 종잣돈을 모으려고 이제 마음 먹었잖아요.
어, 음.
모으려면 뭘 해야 되냐면 주변에 선언을 하셔야 돼. 소장님, 저 종잣돈 모으기로 했으니까 이제 만나면 저 돈 못 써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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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사주세요. 예, 다 얻어먹어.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그리고 뭐 싫은 사람은 안 사주잖아.
예.
그냥 하시고 그 목표의 돈을 모을 때까지는 그냥 주구장창 모으시면 돼요.
어,
아무것도 하지 마요.
그것만 생각하고.
예, 뭐 무슨 수익률 따지는 상품 이런 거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주식도 하지 마세요.
네.
그거는 정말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저도 그렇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정보가 없어 우리는.
어. 그럼 종잣돈을 모았을 때, 아, 제가 이제 그 대표님이 경매를 세상에 책 두 권을 보고 경매로 집을 사셨대요.
네. 아, 경매. 경매 얘기 말씀드려야죠.
그거는 또 왜 어떻게 그렇게 경매로 사야겠다 생각하신 거예요?
전세집을 살고 있었는데 그 전세 서러움. 그때 우리 애 6살이었는데 우리 집주인 아줌마가 애들 오면 집 상한다고 안 된다고 그러는데 그때 우리 집주인 아저씨가 아이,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아,
그냥 살게 해주라고 우리도 그랬잖냐고 해가지고 살게 해줘서 거기 살았는데 2년 있다가 집주인 아저씨가 돌아가셨어요.
아, 네.
그래서 경매가 막 된 거야 우리 집이.
어. 아, 그 집이, 아, 그러셨구나.
예. 그래서 갑자기 이제 뭐 소사장님은 안 그러시겠지만 예, 무례하신 분들이 막 아직 낙찰도 안 받았는데 막 물을 막 두드리고 막 너 관리비 다 냈니?
그 집이 나가셨구나. 아, 어, 어.
막 이런 거 물어보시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막 너무 당황해서 어떡하지 했는데 그때 이제 순위가 은행이 1순위고 이제 제가 전세 살았으니까 제가 2순위, 3순위가 있는데 경매를 해서 내가 이 집을 사는 수밖에 없겠구나 이제.
음. 아, 그러지 않으면 내 전세금이 뭐 많이 그 모바일, 그럴 수 있는 상황에서?
아니면 전세금은 받을 것 같은데 이제 거기 살 수는 없는 거라서 예, 서울을 떠나서 구리로 가려고 하다가 마지막으로 한번 책을 한번 보자 했는데 교보문고 가서 책을 샀어.
아, 살 수는 없으니까, 이사 가야 되니까. 아,
경매란 무엇인가 책을 샀는데 첫 번째 책을 딱 샀는데 아, 너무 어려운 거야.
네.
그래서 덮었어.
어, 네. 네.
다음날 가서 만화로 돼 있는 거였어요.
네. <laughs> 만화로 된 경매책.
근데 예, 근데 결국에는 보니까 높은 금액을 쓰면 <laughs> 되는 거잖아요.
네. 그죠.
예, 근데 이제 너무 높은 거 쓰면 안 되니까 이제 분석을 해서 써야 되는 거여서 저의 이점은 제가 살고 있었으니까 예, 시세도 알고 뭐 이사 가는 비용 내느니 거기 조금 더 내겠다고 해서 뭐 책에 만화책에 써있더라고요.
음, 네네. 시세 정확히 아니까. 음.
끝자리를 뭐 5원 9원 해라 해서 음.
어, <laughs> 끝자리를 000 쓰지 않고 막 이상한 숫자 쓰죠.
예, 그래서 그때 저희 아파트 경매 26명이 참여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높게 썼죠. 아무래도 전 살고 있으니까.
어.
그래서 낙찰이 딱 됐는데 아니
그랬겠다. 26명을 놓고 1등을 하신 거니까.
예, 뭐 그랬는데 아, 뭐 금액 공개해도 되나?
정말 그 집주인 분이 경매가 된 게 진짜 감사한 거네요.
아, 너무 감사하죠.
너무.
너무 예.
아, 그 진짜, 근데 좀 될 사람은 그냥 되는 게 있는 것 같아, 또.
너무 감사. 예. 네. 아, 근데 그 사실은 경매학원을 다녀서 공부하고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왜냐면 며칠 안 남아서 예, 그래서 예,
와, 대단하네요, 근데. 시간이 부족하니, 그렇죠. 바로, 응. 세상에 그 입찰하는 법만 배우셔가지고 가가지고 금을 써갖고서 되신 거야.
예, 근데 한 두 번 정도 그냥 저 혼자 모의 입찰을 좀 해봤어요.
아, 아, 대단하신 분이다, 이분은 진짜.
예. 네. 그래서 그리고 나서 하니까
그러니까 첫 입찰에 낙찰이 된 것이고, 공부도 책으로 해가지고, 참.
네네네. 근데 그때는 비싸게 썼다고 막 주변에 욕을 죽어라 먹었어요.
음. 아, 그쵸.
네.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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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중요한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해서 시간을 보내세요. 시간을. 시간을 보내면 뭐가 돼 있어. 근데 집, 예.
아, 그 되게 부동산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씀이거든요.
음,
그래서 계속 빨리빨리 사고 파는 것도 아니다. 부동산을 이렇게 해서 계속 갖고 있어 보는 거다. 뭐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거든요.
네.
재테크를 뭐로 생각하세요?
아, 재테크, 재테크. 네. 아, 재테크는요.
노하우가 있어요.
예, 재테크는 그냥 주구장창 꾸준히 계속 해야 되는 게 재테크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음. 아까 그 레버리지 개념에서 그 수익률 나왔었잖아요. 그게 되게 엄청난 함의를 갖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네. 저는 이제 은행 이자율보다 더 높은 수익률 가져오는 이제 엔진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성장 엔진을 만든다.
예, 그 성장 엔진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만드는 거를 계속 노력을 해요.
아, 여러 개.
예.
리스크를 줄여야 돼서 그러시는 건가요?
네, 왜냐면 이제 어렸을 때는 한 우물을 파라고 교육을 받았는데 한 우물을 팠는데 물이 안 나오면 끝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여러 개의 성장 엔진을 했다가 했는데 이상하잖아요?
음, 음,
그만해요. 예, 또 새로 하고 또 새로 하고 하는데 저는 다른 재테크를 안 하고 이거를 열심히 하는 이유는 한 가지 이유예요.
음,
그게 수익률이 제일 좋기 때문에.
지금 사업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그걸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또 어느 순간이 지나가면 그 다음 재테크를 또 갈 것 같은데 아직 거기까지 못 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업 재테크를 말씀하시는 거 같네요.
네.
그죠? 근데 그게 노동 수입의 그게 아니라 작은 거라도 내 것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사업으로 인해서 은행 금리보다 높은 수익률을 만드는 것으로 목표로 해가지고 그것을 늘려나가는 것이다.
음.
그죠? 그리고 그것을 성장 엔진이라 표현하신 거를 한 개 올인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놓는다.
네.
근데 지금 이제 대표님이 여러 가지는 음식 종류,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수입하신 식품의 종류도 여러 가지지만 또 그렇게 요식업도 하시고 또 이 식품업도 하시면서 또 이것도 여러 분야도 여러 가지신 거죠?
음. 음. 네. 예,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를 하는데 사실은 이제 이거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회사를 다니세요.
음, 음,
<laughs> 다니시는데 퇴근하고 집에 가서 이렇게 피곤해서 <laughs> 누워 계시지 말고 그냥 슈퍼마켓, 백화점 이런 데 가세요.
음, 음, 음,
그래서 쫙 보시면서 뭐를 팔아보면 <laughs> 좋을까?
음,
이렇게 해서 내가 개발을 한 거를 팔려면 돈도 들고 시간도 드니까 남이 이미 갖다 놓은 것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너무 좋은데 못 파는 거, 잘 못 파는 게 있어.
음, 음, 음,
그럼 그거를 그냥 과감하게 전화를 거세요. 뒤에 써 있거든, 전화번호요.
어, 음,
내가 좀 받아서 인터넷에 팔아볼게. 온라인에 팔아볼게.
음,
요새 그 플랫폼이 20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그냥 올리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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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퇴근하고 집에 가서 저기 <laughs> 쉬지 마시고 밤새워 일을 한번 하세요. 그러면 추가로 돈이 막 벌려. 그러면 더 이상 외롭지가 않아.
음.
뭐 회사는 직업도 다니고 그것도 하시고.
그렇죠. 회사 다니는 그 마음이 훨씬 더 가볍게 다닐 수 있는 거죠.
아, 예, 그럼요.
아, 이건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저도 자주 10만 원부터 우선 만들어 보셔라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 무에서 그걸 찾아내가지고 하는 게 시작이 어렵지 정말 해보면 별거가 아니거든요.
음,
근데 그 접근법이 그 만약 백화점에서는 파는데 온라인에서는 안 파는 것 이런 건 지금 누구나 찾을 수 있잖아요. 사실 계속 그거 해서 검색해보고 그거 보고 검색해보고 이렇게 하면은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서울 사람들은 또 이래요.
음,
아, 지금 다 서울에 있고 다 뭐 마트 가면 있는데 그 누가 사 이러는데 지방이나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게 그런 것들을 못 구해야 하시는 분들이 전국적으로 보면 되게 많아요.
음. 천재야, 천재야. 오, 이거 비밀을 다 알려주고 계세요.
그죠? 아니요, 아니요.
네.
저도 온라인 쇼핑몰을 20대 때 해서 은행원일 때 안 접었어요.
네네네. 아, 네, 네. 아, 네네. 그러시구나. 아, 알고 계시는구나.
안 접고, 예, 은행을 다니면서 남동생한테 관리를 시키고, 네가 거기서 나오는 수익은 네 용돈 써.
아, 네.
이렇게 해서,
맞아. 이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어차피 그게 그러니까 생각보다 처음에 아이템을 발굴하고 상품 페이지 만드는 거 이 시스템을 갖춰놓는 게 어렵지 그거를 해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사실 별게 없잖아요.
음, 맞아요.
뭐 Q&A 뭐 한두 개 있고 뭐 배송 하루에 하나씩 체크해가지고 보내기만 하면 되니까.
네. 그건 공개해줬으니까 저도 하나 공개해드릴게요.
음,
사실 이제 저 같은 수입 식품 유통업자가 좋은 제품을 해외에서 가져오면은 제일 먼저 가서 팔아보는 데가 백화점이에요.
음, 네.
근데 백화점 갔는데 잘 안 팔릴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그러면 이제 슈퍼마켓하고 뭐 이렇게 지방에 가는 게 두려워져서 이 제품을 접을까?
음, 어, 아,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수입하시는 그 분들이. 예. 그때 전화를 거시는 거예요. 너 되게 좋은 제품 갖고 계시는데 제가 한번 온라인에 팔아볼게요 하면 거절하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아, 아,
뭐 한 몇 박스밖에 안 팔아도. 그거를 갖다가 딱 올리면 말씀하신 것처럼 서울 권역보다 지방 권역이 훨씬 더 많은 매출이 일어나요.
어, 음, 맞아요.
한번 해보시면 딱 이런 세상이 있구나 딱 느끼실 거예요.
맞아요. 네네. 이게 그리고 온라인 상품이 되게 좋은 게 장사라는 것은 원래 어떤 지역에 딱 짱 박혀 있어서 그 바운더리가 판매 영역이었다면 온라인은 하나를 올리면 뭐 제주도까지 가능하니까 와 이게 되게 엄청나다 그런 생각이 진짜 들더라고요.
음, 음, 음. 하지만 모두가 다 성공하지는 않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죠.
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해보고 안 되면은 근데 리스크가 또 적잖아요. 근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게 예전에는 전하는 입장이셨다가 이제는 그러면은 받는 입장이 되신 거잖아요.
네. 음. 제가 전화 걸라고 제 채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화를 해보기도 했었지만 이제 받아보니까 정말 거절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
네. 음. 네.
더 용기가 되시겠네요.
아, 딱 운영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망하지만 않고 마이너스가 나지만 않고 있으면 마이너스가 안 나면 그냥 유지를 하시면 돼요. 근데 뭐 수익률이 많이 안 난다고 해서 뭐 쟤는 똑같은 거 하는데 수익 많이 나는데 나는 왜 안 나지?
음,
난 이게 나랑 안 맞는가 봐 접지 마시고 그냥 좀 두세요.
음, 음, 음.
좀 흘러가면 또 재밌는 게 사업이라는 게 또 지가 알아서 또 이렇게 올라가는 면이 있어요.
또, 이렇게, 맞아. 그럴 수도 맞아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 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표님?
저는 굉장히 운이 좋은 사람이죠.
그 운이 그리고 중요하다 생각하시.
네. 아, 예. 저는 운을 타고났는데, 예. 운이 없으면 안 되고요.
음, 음, 음,
운이 너무 중요한데, 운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반대로 말한 거예요. 운이 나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세상이 다 안 도와줄 때가 있어.
음. 아, 그런 적도 있으셨나요, 대표님?
그때, 어이, 그럼요, 있는데요. 예, 그럴 때는 아무것도 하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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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운이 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그냥 조용히 수면 밑에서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조용히. 운이 올 때까지. 예. 은행에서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게 허락해 주시면 그때 운이 온 거죠.
아, <laughs> 아, 그게 운이 온 건가요?
예, 드디어 준비가 된 거죠.
아, 운을 좋게 만드는 그런 뭐 노하우 같은 것이 있을까요?
군대 있을 때 뭐 그런 시험 봤는데 뭐 전쟁에 나가지고 그 우리 내무반의 그 동료 중에 한 명이 다리를 다쳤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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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뭐 버리고 간다. 뭐 총 한 자루 주고 간다. 뭐 어떻게든 뭐 데려간다.
어, 음, 음,
근데 데려가면 두 명이 안고 가야 되니까 전력이 떨어져서 다 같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음, 아, 네.
정답이 뭐게요?
아, 어떻게 버리고 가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
아니고요. 이렇게 정답이 뭐냐면 그래서 평상시에 내무생활, 그 생활을 잘하잖아요.
어떡해요? 어, 네, 네,
얘가 왠지 좀 마음에 들고 재미있고 좋은 애야.
네.
그러면 반드시 데려가요.
아, 진짜요?
근데 평상시에 얘가 왠지 좀 저기 너무 이익만 추구하는 애면은 당연히 버리고 가지.
오, 어,
뭐 걔를 왜 데리고 가요.
와, 와, 그 순간에는 진짜 그 과거에 해왔던 그런 게 탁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예, 예, 그렇죠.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면 운이 오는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런 사람이 되면 운이 온다. 그럴 수 있겠네요. 왜냐면은 내가 어려울 때 그동안에 이렇게 뭔가 어떻게 보면 도움을 드렸던 분들이나 내가 잘했었던 분들이 도와주려고 하니까 그분들이 내가 그렇게 망가지고 그런 걸 원치 않으실 테니까 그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제가 운이 좋은 거네요.
네, 네. 음, 네.
오늘 좋은 시간 귀한 걸음 해주신 대표님 감사드리고, 예, 마켓빌더 채널 제가 이 영상 밑에 달아놓을 테니까요.
감사합니다.
채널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